안녕하세요. 자, 이거는 쓰레기 소각 장치입니다. 이 쓰레기가 이 쓰레기 소각 장치 공장으로 오면 쓰레기를 이 로봇팔이 이렇게 집습니다. 그리고 나서 로봇팔을 이동시킵니다. 이동시킨 로봇팔은 이렇게 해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봇팔을 빼줍니다. 그리고 이 불로 쓰레기를 소각해줍니다. 쓰레기를 소각한 후에는 쓰레기 소각 후입니다.
쓰레기 소각해서 나오는 열.
쓰레기를 소각해서 나오는 열을 집 안에 보일러와 샤워기를 향해 나와가지고 온수가 됩니다. 그런 다음 쓰레기를 소각할 때 나온 매연 같은 나쁜 물질들을 이 공기청정기가 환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남은 찌꺼기 같은 찌꺼기들은 여기 이 로봇팔 보이시죠? 됐어요.
응, 시작.
남은 잔해들은 로봇팔을 이용해서
밑으로 내리고.
로봇팔을 이용해서 벌린 다음 밑으로 내립니다.
잡아, 잡아.
그런 다음 다시 올리고
이거 올려놔야지 않아?
올리고 올린 다음
여기, 여기, 여기.
트럭을 이용해
응, 해.
나머지 찌꺼기들은 트럭에 실려져 갑니다. 가서 땅에 묻혀줍니다.